자연스레 기상 15분 전입니다.
좀만 더 이따 가자.
자연스레 기상 5분 전입니다.
가자. 오늘은 한국 들어오고 처음으로 여행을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부산에서 30년 정도 살았는데 부산에 있는 웬만한 곳은 다 가봤는데 딱 한 곳 안 가본 곳이 있어요. 다른 지역분들도 부산에 오면 꼭 들리는 그런 유명 여행지입니다. 오늘 같이 갈 친구입니다.
야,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laughs> 그래서 오늘 갈 곳은 감천문화마을이라는 곳인데, 제가 태어나고 나서부터 20살 때까지 사하구 개정이라는 곳에 살았어요. 근데 감천도 사하구 안에 포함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옛날에 뭐 다니던 중학교랑 고등학교랑 바로 또 옆에 있습니다. 저 육교 기준으로 왼쪽이 제 다니던 중학교, 오른쪽이 제가 다니던 고등학교인데 지금 배가 살짝 아픕니다. <laughs> 네, 고등학교 살짝 들려가지고, 고등학교 저 관심 맛집이거든요.
일단 해동고등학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교복 바뀌었네?
와, 교복 바뀌었네?
뭔데?
와,
와, 우리 그 시금치 교복이었는데 원래.
<laughs> 어? 야, 이거 뭐야, 헨스?
뭔데?
와,
이 왼쪽에는 우리 만들고 있었잖아, 졸업할 때까지. 이거 뭔데? 이거 뭐 생겼네?
천천히 가자. 왜 많이 아픈가 보네, 친구. 싸우면 안 된다. 휴지 있나?
휴지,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휴지죠. 그 방석이 있을 낀데.
휴지 어디 있나?
근데 진짜 아무도 못 들어보나?
<clears throat>
그래도 학교 선배인데 20만 명 중에 여기 학교 한 명은 없을까?
마스크 써서 못 알아볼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그러면 단결 계곡 가고 싶지 않나? 안녕하세요. 그 스탬프 지도. 근데 하나만 하면 되나? 두 개 할래? 니도 찍을래?
니만.
기념품샵. 뭐 많이 파네? 천연비누. 뭐? 이게 천연비누라고?
아니.
아, 이게 <laughs> 오케이.
<laughs>
이런 것도 있었네. 야, 나 처음 알았다, 살면서.
응. 입구부터 알록달록하네.
아, 맞네. 야, 그럼 여기 다 지금 사람 사는 거야?
그렇지.
근데 이렇게 사람들 와서 막 다 돌아다닌다고?
그래도 뭐,
아, 여기는 우리들이 시간 우리들이 올 게 아니라 여자친구랑 와야겠네.
자기야.
<laughs> 아, 서울은 씨, 세탁 이거 지금 열려있는 세탁집이가 완전 옛날 세탁 느낌이네.
열리네.
와, 달집 뭔데 한번 들어보자. 봐봐, 다 이 커플 체험이라니까.
우리는 우정 체험으로 가.
어, 가자.
이거 하나 사줘.
오, 야, 이쁘다.
이거 하나 사줘. 자기야, 이거 하나 사줘.
오케이. <laughs> 그러니까, 아니, 나도 찍어주면 안 되나?
아니네.
아, 와, 실비집.
어? 실비집이 뭐야?
소주 파는데.
무슨 소주?
소주.
그걸 실비집이라 하나, 원래?
옛날에.
아, 진짜로? 야, 이 완전 옛날풍 이런 집들 아이가. 요즘 이런 집 같은 거 보기 힘들다 아이가. 우와, 야, 퐁퐁.
홍콩도 있나?
초등학교 때. 안녕하세요.
우리도 저럴 때가 있었지.
그니까. 혹시 너희 유튜브 봐? 계곡은 개골개골 알아? 나야! 안녕!
와, 근데 여기
와. 야, 왜 이렇게 이쁘냐?
장난 아니네.
아. 골목에 딱 해가지고.
우리 동생들이 또 개골개골 때문에 찾아왔네.
안녕. 아. <laughs> 사진 같이 찍을래?
안녕하세요. 네.
형 사진 잘 간직해줘.
네.
아, 형도 잘 간직할게. 아, 고마워.
아빠 폰으로 몰래 구독해야지 또.
아, 좋다.
애들이 엄청 밝네.
그니까. 얘 또 기다리고 있나? 사진 다시 찍을래?
여기서요?
아니, 이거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서.
아니, 괜찮아요.
아니야? 오케이, 알겠어.
얘가요, 부산에 사냐고 물어보래.
부산, 형 부산 저 괴정에 살았어, 옛날에.
어, 진짜요?
괴정에서 20년 동안 살았어.
그럼 지금 어디에서 살아요?
지금은 명지.
나머지는 다 개인정보죠.
형 개인정보 없는데?
네? 그러면 주소 알려주세요.
주소? 주소는 전화번호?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전화번호. 너희도 재밌게 놀아.
네. 이따가 마팔하시고요.
<laughs> 알겠어, 알겠어. 조심히 가.
네.
재밌게 놀아. 이게 냄새 좋은가 보네. 오씨. 야, 쫀득쫀득한데?
어, 맞네.
뭐 냄새 나? 야, 냄새 박살난다. 그 디퓨저 딱 향인데? 보자. 이쁜 거는 솔직히 필요 없다, 이가. 그냥 좀 터프하고 남자다운 이런 거. 그거 너무 아기자기하다. 니랑 안 맞다. 아, 나 진짜. 가성비 짱이라는데? 리드 미디움 캔들. 냄새 맡아볼래?
아까 그 냄새 아니가?
몰라. 감천 제빵. 와, 야, 여기 느낌 있다. 아, 블랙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커피 맛있다. 응. 지도. 그 다음에, 뭐지? 동락의 탑인가? 어, 여기 있다. 이게 뭐 약간 전시 돼 있는 작품 많다 하대.
어.
또 뭐 보고 싶은 거 있나? 어린 왕자 뭐 있었잖아, 이게.
여기 조금만 더 가면 된다. 저 앞에.
아, 진짜로?
어.
오. 여기, 그래. 세네. 신기하다. 이게 얼마지? 300만 원. 항상 이런 거 보러 오면 가격이 궁금하거든.
야, 이래서 괜히 사진 찍는 게 아니네. 이쁘다, view. 딱 이렇게 찍으면 되겠네, view. 나 사진 찍어줘. 그게 뭔데? 해볼래, 석지?
봄엔 재물이 성하니 때를 놓치지 말라.
여름은 없나, 여름. 7월, 8월.
여기 있네.
7월. 조각배를 바다 위에 띄우니 바람이 없어도 위태롭기만 하다.
8월.
오! 심신은 피곤하로리라.
건강에 주의하래.
파라솔 재활용 가방. 원래 파라솔인데 저걸 뜯어가지고 가방을 만들었는가 보다.
이건 그거 아니야? 방파제.
그니까. 방파제. 뽀송뽀송하네. 이게 다 그러면 지금 그거 아이가?
야, 이거는 청바지로 만들었네.
버려진 청바지로. 오, 이 가방도 그렇네. 천국. 오, 이쁘다. 야, 지금도 있을란가?
우물이 있다.
아, 오케이. 우물에 빠진다는데 밑에 진짜 우물인갑다, 그러면.
오.
우물 수심 체크하면 해야 되는데. <laughs> 완전 옛날 딱 그 동네 느낌 나네. 요 앞에 가면 감천문화마을에 니 게스트하우스 있는 거 아나?
여기에? 아, 진짜?
몰랐지?
어.
보니까 요 앞에 게스트하우스 하나 있대?
어.
거기서 자면 된다. 가자. 옛날 골목 들어온 느낌이다.
친구야. 미안한데 왜 정자에서 조금만 쉬다 가면 안 돼?
<laughs> 아따, 다 왔는데.
어? 아.
편해. 안녕하세요. 오.
와, 진짜 이거 옛날 그거네.
오, 할머니 댁 같다.
어.
야, 여기다가 저 위에 다락방도 있는데?
오, 다락방?
뭔데? 한번 보자. 야! 뭔데?
그죠?
그냥 다락방이다.
아, 맞나?
위에서 보이는 view는 그냥 주택 view. 이렇게 상 있고 벽지도 깔끔하고 여기 이렇게 이쁘게 다 돼 있습니다. 이 옆에 이것도 꼽아볼까? 이것도 꼽으니까 이쁘네? 요 안에 이거 있을 거 다 있네. 전자레인지랑 냉장고에, 그리고 이것도 있고 TV 있고. 지금 개안나?
어?
개안나?
아.
좀 쉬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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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라.
아.
그리고 화장실 구조가 좀 신기하게 생겼네. 뭐야? 이게 위에 다락방이랑 연결돼서 그런가? 그 다음에 이 밖에 view가,
나 이거
일단 배고파서 보니까 요 밑에 감천 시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장에서 먹을 거 좀 사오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다 닫았는데.
너무 높게 안 나?
아, 원래 시장 일찍 와야 되나?
이때 여기였는데?
놀래라.
이거 뭔데?
시간대 원래 나도 나 사람인 줄 알았다. <laughs>
아, 맞네.
아, 낮에 와야 되는 것 같다. 지금 다 닫았네.
아, 막걸리 한번 맛보자 살짝. 칼몬드 이거 돌김. 자,
먹어보자.
원래 내가 술 안 마시는데 이거 맛있는데 이거?
엄청 부드럽네. 이거
오늘 생각보다 많이 걸어다녔어. 센스 있게 또 이걸 준비해 주셨네. 짜라란. 오! 오! 차가. 되게 오랜만에 오래 걸어가지고 오늘은 일단 이 정도로 여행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여기 주택 구조가 층층이 이렇게 좀 뭔가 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보통 도심에서 생활하면 이렇게 되어 있는 좀 주택가 구조를 보기 쉽지가 않잖아요. 또 강행군을
친구야. 그냥 절로 가는, 어차피 여기로 내려가는 거 아이가? 우리 너무.
여기로 가자. 괜찮다. 다 운동이고 다 우리 하루라도 더 살아야지. 감천문화마을 처음 왔는데 생각보다 훨씬 괜찮다. 되게 재밌게 여행 잘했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단결! 야씨, 괜히 올랐네.